오늘 이 시편 사 편 말씀을 가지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정이나 직장이나 학교나 또 사업 현장에서나 동일합니다. 아니면 물건을 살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는 냉대받거나 업신여기는, 업신여김을 받거나 무시당하는 일이 없이 하루를 보낼 때는 솔직히 없습니다. 심지어 어떨 때에는 우리 자신이 우리에게 나를 무시하기도 하고 나를 업신여기기도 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늘 우리가 소망을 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가운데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라나 그렇지 않습니다. 내 혼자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불어 삶으로 인해서 누리는 것이 참 많이 있으나 또 함께 함으로 인해서 내 자신에게 있어서 밀려오는 아픔들도 수없이 많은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다윗이 어떠한 마음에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 이 글을 적었는가 하는 것을 보게 합니다. 일, 이 절을 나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아마도 다윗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가운데 만나는 사람들, 그가 행하는 일들 가운데서 또 일을 도모하는 가운데서 자신의 자존감이 땅바닥에 떨어졌을 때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평온한 마음 그리고 행복한 마음을 사람들의 했던 말들에 의해서, 욕들에 의해서, 협박에 의해서, 모욕들에 의해서 그 마음이 곤두박질 친 그러한 상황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오늘 이 절을 보게 되면은 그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인생에서 고통스럽고 힘이 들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나 사람들은 자신을 더, 더 힘들게 하고 더 고통스럽게 하며 자신을 모욕하고 협박하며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그러한 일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다윗은 말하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곤란 가운데 함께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 기도 좀 들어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그가 삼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셨다고 하는 위대한 고백을 그가 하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가면서 나는 잘하려고 했는데 도리어 그것이 악으로, 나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그것이 게으름과 또 미련한 뭐 일이었다라고 하며 거꾸로 나의 귀에 들리고 나의 행동이 그렇게 인식되어질 그때에 우리는 심히 좌절하고 힘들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끊임없이 사랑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함께 말씀을 보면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인생은 있죠, 억울함으로 도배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억울함입니다. 억울함. 우리 인생이 억울함으로 도배가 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선을 행했는데 있죠, 그것이 도리어 악으로 돌아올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희생을 했는데 있죠, 도리어 그것이 누명으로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진실을 말했는데 그것이 거짓이 되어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어떡하겠습니까? 우리는 이럴 때 이것을 억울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답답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심지어 진실을 말했는데 그것이 거짓으로 돌아올 때는 우리 자존감은 땅에 곤두박질 쳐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더 이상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도 없는 그런 억울함이 우리 속에 밀려옵니다. 더더욱이 더 나는 혼자이고 주위에 있는 사람이 많이 있을 경우에는 그 밀려오는 그 협, 두려움과 압박과 억울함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것으로 우리를 몰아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자신의 뜻과 자신의 계획과는 정반대로 전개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느끼는 마음의 자괴감, 그러한 억울함들은 우리 인생을 잿빛으로 물들어 버리게 합니다. 심지어 그러한 아픔들은 믿음도 가장 귀하게 여겼던 자신의 인생관마저도 송두리째 흔들어 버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하려고 이곳에 머물러 있는가? 내가 여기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이 나이에 지금 여기에서 왜 이것을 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들을 할 때가 있으며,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무엇 때문에 내가 이러한 소리를 들으며 살아야 하는가? 이러한 의심을 들으며 이러한 협박을 받으며 살아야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자신의 신앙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다윗이 또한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러냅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하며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마음에 있는 내용을 지금 하나님한테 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서 나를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계속하여 그리 꾸며서 나를 고통 가운데 몰아갈 것이냐 라고 하며 하나님 앞에 이것을 지금 울부짖고 있는 것입니다. 혼돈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곤란 가운데 나를 너그럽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알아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나의 이 소리에 그들은 웃음 짓고 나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그 소리를 들으며 그들은 즐거워하며 나를 장난감 취급하고 있나이다. 하나님, 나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나의 이 아픈 마음을 주님께서 풀어주시옵소서 라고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일까요? 다윗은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용기를 잃어버렸으니 주님 힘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러할, 이러한 상황 속에 접어들었을 때에 참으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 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자신이 참으로 미련하고 어리석어 자신이 끊임없이 믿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자신의 선택했던 그 시간마저도 거부하고 싶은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엄청나게 많은 시간들이 아무런 가치가 없고 무의미한 것처럼 밀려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이처럼 인생이 억울함으로 도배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가 우리의 삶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고통과 이 억울함과 그 분함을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그 아픔을 어떻게 풀어가고 있는지, 다윗은 기도 가운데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고 있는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육 절 사이를 보게 되면은 그 내용이 나옵니다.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경건한 사람을 택했다라고 합니다. 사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비록 억울하나 범죄하지 말으라고 합니다. 네가 비록 고통스럽고 분하기도 하나 누워 심중에만 말하고 입으로 떨, 떨면서 입으로 표현하지 마라 하며 이야기를 합니다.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말하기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해야 할 것을 그가 주님 앞에 고백을 하며 육 절에 자기 주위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말, 말하는 소리를 다시 이야기합니다. 허허, 누가 우리에게 선을 보이겠느냐? 누가 우리에게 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겠느냐? 믿고 따랐던 저 다윗은 저렇게 억울하며 저렇게 분해하며 있는데 누가 우리에게 희망을 줄꼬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지금 육 절을 통하여 하나님, 내와 함께하고 나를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하며 업신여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저에게 비추어 주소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의 억울함으로 도배되었을 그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인내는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하는 것을 그가 하나님을 통하여 듣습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선택한 내가 경건한 자 속에 속하였다, 속하여져 있다고 하는 것을 확인해야 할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서 특별히 부른 경건한 자들입니다. 어떤 학자는 이것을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택하심에 그리스도 독생하신 독자를 이 땅에 보내시어 인류를 위하여 그를 대속 제물로 쓰시기에 합당한 것으로 인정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일을 하기에 가장 적절한 일꾼으로 알았기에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생이 억울함으로 도배되어져 있고 모든 사람이 나를 떠났다 생각하며 누구도 내 말에 귀 기울여 주지 않는다고 할 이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마지막 힘이 남아있습니까? 자신이 누구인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경건한 자로 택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경건을 한번 점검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택해 주셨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셨다라고 말할 때 여기에서 나와 있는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이것을 헤세드라고 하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원래 이것이 인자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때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영원히 사랑하시는 자를 여기에서 경건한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순간도 놓치지 아니하시고 사랑하고 있는 존재가 누구냐? 바로 경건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이 누군가? 바로 경건한 자들이고, 너희들은 나의 사랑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라고 인정되어진 자들이 누구냐? 경건한 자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경건을 보고 경건한 자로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도모하기 위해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셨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경건이 무엇을 이루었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경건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생각해야 하는 것이며 무엇을 이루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그 순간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에 우리는 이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그때 비로소 안 것이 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는 무익한 존재였다는 사실을 알았음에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셨구나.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것은 그 어떤 것도 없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전개되어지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제 내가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채워주심과 하나님의 지켜주심만이 내가 살아가는 이유인 것을 우리는 경건을 통하여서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경건이 무엇을 이루었는지 나의 삶을 통하여 돌아보게 될 때 나의 삶의 방향을 정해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경건을 생각하며 살아왔음에, 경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갔음에 나의 인생이 억울함으로 도배되어질 그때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억울함은 나의 삶의 방향을 틀어야, 틀어야만 된다라고 유혹받을 때입니다. 억울함은 나의 삶의 방향을 멈춰야 하며 나의 삶의 목표를 내가, 내가 포기해야 할 것인가라고 유혹할 그때에 우리의 억울함은, 우리의 분함은 우리를 계속하여 그렇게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그럴 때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삶의 출발은 어디였으며 내가 어디로 가고 있으며 무엇을 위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경건한 자로 택해 주셨으며 전적인 당신의 은혜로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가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 절 육 절을 통하여 다윗은 자신의 경건을 돌아봅니다. 영원히 사랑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그가 확인하였음에 그가 자신을 돌아봅니다. 경건은 억울함과 분한 것을 제거해버리는 기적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음성을 통하여 확인을 합니다. 경건은 억울함을 분쇄시키는 기적을 만든다는 사실을 다윗은 사 절과 육 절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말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토합니다. 하나님, 나도 말하고 싶습니다. 나도 이 억울함을 누구에게가 말해서 이 억울함을 풀고 싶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분함을 드러내므로 범죄하지 말아라라고 합니다. 이 절을 통하여 인생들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였으나 너도 또한 그런 실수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너의 분함과 너의 억울함을 토하는 순간에, 누구에겐가 말하는 순간에 그들 가운데 또 어떤 일은 나는 너를 위해서 응원했고 나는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너는 나의 선과 나의 의로움을 악으로 갚는구나.
그러기에 너는 너의 분함을 통하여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선한 마음과 어운하는 마음을 악으로 바꾸지 말아야 할 것이니라 라는 그 음성 앞에서 경건이 가진 위대한 힘을 발견합니다. 경건은 억울함을 분쇄시킵니다. 경건은 분함을 분해해버리고 맙니다. 그러기에 그것을 마음속에 품고 인내하셔야 합니다. 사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누워서 너 심중에 말하고 잠잠해라라 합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인내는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은 기대를, 좋은 결과를 기대를 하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인내는 더 좋은 결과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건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선물을 주십니까? 경건을 통하여서 인내가 자연스럽다고 하는 것을 우리로 확인하게 합니다. 경건은 내 모습을 남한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내면을 가지고 나의 내적인 것을 통하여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또 다른 하나의 도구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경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사랑하고 있다고 하는 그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에 인내를 자연스럽게 이루어가는 복을 누리시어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리하여 만들어진 이 경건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기쁨을 누리게 해줍니다. 정말 우리가 보아서 다윗이기에 앞서 하나님이 영원한, 영원히 사랑하고 있는 경건한 자가 어떠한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가 하는 것을 칠 절, 팔 절을 통하여 확인을 하게 됩니다. 칠 절, 팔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입니다. 나는 선으로 다가갔는데 악으로 나에게 되갚아 주었던 사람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러냈는데 그들은 자신들의 유익을 위하여 그것을 거짓으로 바꿔버렸던 그들의 곡식과 그들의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도 더한 기쁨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경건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기쁨을 얻게 합니다. 왜냐고요? 하나님께서 그 경건을 당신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농사를 해보신 분들은 농사에, 농사를 하고 나서 그 곡간에 가득한 일 년의 결과물을 보면서 농부들은 일 년에 대한 대가를 받았다고 하는 측면에서 하늘 향해서 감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더더욱이 중요한 것은 이제 닥쳐올 농번기가 되기 전까지 이제 살아가면서 가족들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농부들은 곡간에 가득 찬 곡식을 보며 행복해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경건이 자기에게 어떤 기쁨을 가져다 주었는가? 나를 욕하고 나의 아름다움을 악으로 바꾸어서 그들의 삶을 위해서 살아갔던 그들의 곡식과 그들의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 강하고 더 선명한 기쁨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억울함은 우리로 하여금 잠 못 이루게 합니다. 억울함은 우리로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도록 합니다. 억울함은 우리로 하여금 모든 사람들의 관계가 깨어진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그때 다윗은 말합니다. 내 경건이 확인되어지는 순간에 팔 절, 내가 이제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니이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세상은 자기들 편한 대로 말하기 좋아합니다. 사람들은 내가 의도한 것 이상으로 그들은 자기들 편한 대로 생활하기를 원하시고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선택한 경건한 백성 우리들은 하나님께 주시는 기쁨을 누리기 위하여 억울함을 당하여도 잠잠하시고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경건을 확인하시고 나를 영원히 사랑하고 계시는 그 표를 경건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억울함과 분함 속에서 우리는 낙담하는 대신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영원한 사랑, 경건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망이 아닌 평안과 기쁨을 주신다고 칠 절, 팔 절을 통하여 약속하셨을 뿐만 아니라 성경 여러 곳에서 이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이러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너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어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을 이룰 것이니라 약속하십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나에게 어떤 어려움을 줬고 아픔을 줬던 그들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우리의 과거의 모습, 현재의 나의 아픔을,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억울함으로 도배하려고 할 그때에 하나님은 내일을 보게 합니다. 나의 삶에서 앞으로 나아갈 것을 보게 합니다. 나의 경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회복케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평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어떤 어려움과 어떤 환난과 어떤 불안과 억울함이 자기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나를 경건한 자로 불러주시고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하고 있음에 과거보다는 내일을 향하여서 뛰어가는 너와 함께 내가 하기를 원한다고 하며 너에게 기쁨을 줄 것이며 평안을 줄 것이니 그 경건을 유지하는 가운데 나와 함께 살아가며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주어진 삶의 내일을 기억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